자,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휴림로봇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5%가 더 넘어가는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최근에 이제 휴림로봇이 여기서 고점을 한번 형성을 했다가 눌림목을 주고, 자, 지금 60일선에서 이제 딱 지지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과 함께, 자, 이제는 또다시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자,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저는 왜 이 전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지금 이 로봇이라는 섹터가 앞으로 이제 주가의 상승에 정말 강하게 나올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이 딱 세 가지가 정확하게 3박자가 어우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지금 3박자가 어우러지는 모멘텀이 무엇들인지, 그로 인해서 이 회사들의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 것인지 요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휴림로봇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지금 휴림로봇 등과 같은 이런 회사들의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자, 이런 모멘텀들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요, 당연히 여러분들 뭐다? 금리 인하입니다. 자, 이제 금리 인하가 이제 아시겠지만 다음 주 목요일 12월 11일 새벽 4시에 여러분들 금리 인하가 결정이 돼요. 그쵸? 자, FOMC 회의에서. 자, 그러면은 이제 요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은 지금 사실 시장에서 모두가 보고 있는 건 거의 뭐 99%의 확률로 인하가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는 한데요. 어쨌든 이제 뭐 1%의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아직까지 시장이 완벽하게 상승하는 모습은 보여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이 금리 인하가 될 수밖에 없는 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최근에 여러분들 미국의 고용지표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지 않게 나왔어요. 그쵸? 고용지표가 좋지 않다라는 거는 실업률이 올라가고 있다는 소리고, 실업률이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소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디플레이션이 와버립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사실상 지금 미국 연준에서는요, 이 지금 금리 인하를 무조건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금리에 가장 민감한 섹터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성장 섹터예요. 맞죠? 그럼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로봇이라고 하는 요 성장 섹터가 금리가 인하가 됨에 따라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여러분들 지금 당연히 뭘 생각을 하셔야 돼요? 금리 인하에다가 베팅을 한다. 즉 휴림로봇이 올라간다라고 보는 건데, 여기에 지금 또 추가적인 모멘텀이 두 번째가 뭐가 나왔느냐? 이 시점에 갑자기 여러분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지금 AI 이어서 로봇 산업을 전면적으로 이제 육성을 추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전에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으로 취임을 한 다음에 AI 쪽을 육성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이후로 AI의 규제를 굉장히 많이 철폐를 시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글로벌 빅테크들이 AI 쪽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투자를 하면서 지금 AI가 여러분들 급속도로 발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굉장히 많은 지금 돈이 들어간다는 소린 건데, 이제 로봇 산업에 관련해서 행정명령을 검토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뭐야 여러분들, 로봇 관련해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투자를 진행을 할 거고, 여기에 관련해서 만약에 뭐 규제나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완화를 시키거나 철폐를 시키겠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어쨌든 AI라는 이런 지금 산업을 계속해서 육성을 시켜서 소프트웨어가 많이 발전을 했으니 이 소프트웨어를 이제 탑재를 시킬 만한 하드웨어까지도 발전을 하겠다라는 이런 얘기랑 똑같은 거라서, 아, 그럼 이제는 로봇 쪽에 진짜 굉장히 많은 모멘텀이 붙을 수 있겠다라고 봐야 되겠죠. 여기에 세 번째 모멘텀이 무엇이냐면, 지금 여러분들 얼마 전에 제가 이거 이제 제 텔레그램방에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렸던 건데 바로 요 뉴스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뭐냐면 미국 연준에서 이 드디어 양적 긴축을 종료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양적 긴축이라는 게 뭐예요? 돈의 양을 계속해서 줄이면서 옥죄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돈의 양을 줄인다는 건 여러분들 뭐죠? 당연히 이 유동성이 여러분들 시장에서 유지가 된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유지가 된다는 뜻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유동성이 감소하는 것 때문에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하지 못했었던 사람들이 유동성이 유지가 되는 것만으로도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를 계속해서 늘릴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아, 이게 계속해서 이제는 그러면 유동성도 어느 정도 증가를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 왜냐? 금리 인하를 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더 대출을 많이 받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유동성이 증가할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제 로봇 쪽에 대한 굉장히 많은 투자까지도 진행을 하겠다. 이거를 게다가 미국이 밀어준다라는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이게 여러분들 사실 로봇 산업이 주가가 안 올라갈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휴림로봇 또한 강하게 반등이 나오면서 이 앞에는 전고점을 가볍게 돌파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휴림로봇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뭘 하셔라? 아, 지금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이제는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끌고 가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12월 4일 요 NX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요거 하나 더 살펴보고 이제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NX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3.4%로 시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자, 이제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 NX라는 종목을 우리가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회사이기도 한데요. 사실 제가 이 NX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 먼저 이거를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회사입니다. 그쵸?
자, 이거는 제가 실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인데, 자, 보시게 되면 12월 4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12월 4일 오늘, 자, 이 NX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메시지를 드렸었죠. 자, 그래서 저에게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은 또 이제 하루 만에 다들 큰 수익을 얻으셨는데, 제가 오늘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에요. 보시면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12월 3일, 자, 어제 날짜죠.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께 분명히 요 상지건설이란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8분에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드렸고요. 자, 그래서 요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 어제 상지건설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라는 걸 또 살펴보시면은 어제 장 초반에 이렇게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고요. 어제 이렇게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 점상을 가는, 자, 이런 모습을 또 추가적으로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상지건설을 받아가신 분들께서도요, 또 굉장히 큰 수익들을 많이 얻으셨을 건데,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사실 이제 제가 항상 영상을 업로드를 할 때마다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조금이라도 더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감사한 마음에 이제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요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단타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하나 올려놓고 있습니다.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텔레그램방 링크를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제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확인을 하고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드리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자, 지금 텔레그램방 같이 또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진웅님께서 11시 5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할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다 눌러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이진웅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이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의 링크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휴림로봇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이제 휴림로봇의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것이기 때문에 자, 이제 우리가 이 휴림로봇이라는 회사 확실하게 이제 매매를 좀 진행을 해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휴림로봇을 우리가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자, 지금 여기서 어쨌든 주가가 반등이 나왔어요. 맞죠? 그럼 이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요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 상승의 파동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하나의 큰 상승 파동을 만들었고 눌림목을 줬는데 이 눌림목이 지금 상승 파동의 거의 한 3분의 1 지점까지 떨어졌다가 주가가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런 걸 여러분들 뭐라고 얘기하냐면 엘리엇 상승 파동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엘리엇 상승 파동의 이론이 여러분들 뭐냐? 자, 이제 주가가 이렇게 많이 상승이 나온 다음에 자, 이제 하락이 나왔을 때 상승 파동의 3분의 1까지 떨어져야 정석이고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또 올라갔을 때는 이 앞에 나왔었던 상승 파동의 1.5배가량의 주가의 상승이 나온다라는 걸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요 앞에서 나왔던 주가 상승 1파가 자, 지금 보시다시피 3,100원부터 거의 여러분들 7,830원까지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이제 7,830원 빼기 3,100원을 하고 곱하기 1.5를 하면 대략 7,100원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제 저점이 잡혔던 구간이 지금 한 4,700원 되니까 더하기 4,700원을 해보면 11,800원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걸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11,800원까지 주가가 올라간다는 걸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까지 잡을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그럼 주가가 지금 적어도 2배 이상은 더 올라갈 자리가 있으니 이걸 우리가 지금 저점 매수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저점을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더 확실하게 생각을 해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 휴림로봇이라는 종목의 요 저점 매수 타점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휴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휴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휴림로봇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휴림로봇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정말 요즘 시장에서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